눈물 참는 법을 몰라요. 차디차고 왜요? 이거 눈물 참기 맞죠? 네. 근데 지금 흡연 예방과 관련된 노래 불러야지. 아, 맞다 맞다. 다시 불러보겠습니다. 노래 준비. 아, 아. 웃지 말라고. 담배 참는 법을 몰라요. 차디차고 너무 아파요. 괜찮다는 말은 다 거짓말. 무슨 말입니까? 아, 담배를 피우면요, 네, 손이 차가워집니다. 발도 차가워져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수족냉증. 와, 족발 맛있겠다. 손과 발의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손과 발이 굉장히 차갑게 바뀝니다. 여름에도 손이 너무 차가워서 손을 만지게 되면 와, 저승사자 만지는 것 같다. 어, 그렇게 차갑게 느껴질 정도로 불편함이 있습니다. 담배 피우는 사람에게 큰 병이 찾아와서 삶의 궤적이 달라지는 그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도 불편함을 가져다 줄 수 있어요. 비가 내리는 여기 남겨져 혼자 있고 싶지. 어, 가사 까먹었다. 제가 그럴 줄 알고 여기 써놨어. 와, 글자는 모르겠어요. 비가 내리는 여기 남겨져. 아, 네, 알겠습니다. 다시 노래 준비. 아, 아. 노래 시작. 비가 내리는 여기 남겨져 혼자 울고 싶지 않아요. 알려주세요. 담배를 참는 방법. 이건 무슨 말입니까? 아, 비가 내리는데요. 네, 저 혼자 남겨졌어요. 왜 그렇죠? 아, 담배를 피니깐요. 네, 담배 냄새가 싫다고 저를 다 떠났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담배 피우는 사람들 있습니까? 그 사람들에게서 나는 냄새도 지독하지만 그 사람들 소지품에서 나는 냄새도 지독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담배를 피울 때 그 사람 옷에, 그 사람 핸드폰에, 그 사람 신발에, 그 사람 머리에 그 담배 성분이 다 묻어있던 것을 우리가 맡게 되면 우에! 냄새가 지독합니다. 그 사람이 담배를 피우는 거 우리가 실제로 보지 못해도 그 사람의 나쁜 담배 성분이 우리한테 오는 겁니다. 맞습니까? 어, 이거를 따라합니다. 삼 차. 와, 애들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삼 차 간접흡연. 어, 여러분들이 직접 담배를 피우지 않아도, 담배 피우는 걸 직접 눈으로 보지 않아도 우리는 건강에 타격을 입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어른들이 담배 끊어서 우리 모두 행복할 수 있도록 옆에 있는 담배 피우는 어른들에게도 담배 끊어달라고 이야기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